오늘은 지금부터 여름까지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샐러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옥수수 없으면 시판용 캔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전 준비는 일단 달걀을 먼저 삶아줄게요. 익힌 계란은 찬물 샤워한 후에 이렇게 젓가락을 놔서 꽃 모양을 좀 만들어 줄까 해요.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예쁜 게 좋잖아요. 도마에 랩을 깔아준 다음에 젓가락을 이렇게 네 개 정도 순서대로 놔서 꽃 모양이 잡힐 수 있도록 해줄게요. 그렇게 랩을 돌돌 말아서 양쪽 끝에 고무줄로 묶어서 삼십 분 정도 냉장고에 두시면 됩니다. 그럼 예쁜 꽃 모양이 탄생하죠. 그 다음엔 옥수수를 좀 쪄줄 건데요. 저는 초당 옥수수라서 칠 분만 쪄줍니다. 쪄낸 옥수수는 채반에서 식혀두고요. 두부를 반모 준비해서 이렇게 반으로 가른 다음에 삼 등분해서 잘게 한 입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중약불로 달궈진 팬에 서서히 구워주시면 됩니다. 노릇노릇하게 구우세요. 그리고 오늘 재료는 오이, 토마토, 양파 반 개, 옥수수, 두부, 아보카도. 양파는 반을 잘라서 이렇게 잘게 다져주세요. 그리고 오이도 반으로 잘라서 씨를 제거해준 다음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옥수수도 세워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잘라주면 손쉽게 자를 수 있어요. 방울토마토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고 아보카도도 잘라서 이렇게 껍질 제거한 후 먹기 좋은 사이즈로 똑같이 잘라주세요. 이제 볼에 담고 드레싱만 올리면 끝이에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채소 썰어두고 아침에 급하게 만들어 먹어도 굉장히 좋답니다. 준비된 재료 모두 섞은 후에 드레싱 만들어 줄게요. 레몬즙 두 큰술, 그리고 올리고당이나 꿀 반 큰술 섞어주고 두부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과 후추 조금씩 넣어주시고 올리브오일 크게 세 큰술 만들어둔 드레싱 넣으면 끝이에요. 그리고 아보카도와 스트링 치즈는 맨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치즈는 페타 치즈로 대신하셔도 되고 저는 파슬리를 좀 넣었어요. 바질을 넣어도 좋고 고수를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준비해둔 계란을 꺼내서 좀 잘라줄게요. 제가 너무 힘을 꽉 줬나 봐요. 애들이 터졌더라고요. 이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릇에 담아서 이제 마무리해줄게요. 파슬리가 올라가면 또 산뜻한 맛이 있고 바질이나 고수가 올라가면 좀 더 이국적으로 맛볼 수 있으니까 취향대로 즐기세요. 초당옥수수 샐러드 나왔습니다.
옥수수는 시판용 사용하시면 되고요. 옥수수를 먹을 때는 단백질이 없기 때문에 계란이나 두부로 단백질을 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파슬리가 독소 배출에 좋기 때문에 저는 파슬리를 샐러드에 좀 잘 활용하는 편인데요. 파슬리가 싫으면 바질이나 루콜라나 그리고 고수 등 다양한 것들 이용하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과일 좋아하면 과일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만들어 두셨다가 가볍게 드셔보세요. 건강하게 여름 유지하자고요. 두 번째는 초간단 토마토 볶음 알려드릴게요. 애호박은 엄지손톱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당근과 방울토마토도 잘라서 손질해주세요. 달궈진 팬에 기름 두르고 방울토마토와 애호박 먼저 올려줍니다. 그리고 미니 당근을 썼는데요. 일반 당근 잘라서 써주셔도 돼요. 토마토 소스 두 큰술, 이건 시판용 사용하셔도 됩니다. 물 반 컵 넣어서 고루 섞어주세요. 방울토마토 넣어주시고 전 오레가노 넣었는데 집에 허브 있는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과 후추 약간, 마지막으로 계란을 올리는데요. 전 익힌 걸 사용했지만 날계란을 쓰실 경우에는 날계란을 풀어서 올린 다음에 뚜껑을 약간 덮어주세요. 모닝빵은 오전에 만들어서 그냥 상온에 굳혀뒀어요. 이렇게 찍어 먹으려고요. 이렇게 먹으면 냉장고 털이용으로 정말 좋거든요. 저는 루꼴라 올려 먹기도 하고 가지나 양배추를 곁들이기도 한답니다. 냉장고에 있는 거 모두 다 꺼내서 이렇게 한번 털어서 만들어 보세요. 가지 같은 거 넣어도 좋고요. 저렇게 마른 모닝빵 뜯어서 스프에 딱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